여러분 지금 양갱이가 운전해서 경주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조금 후회돼. 그냥 모닝 타고 갈 걸.
뭔 소리야?
나는 곧 있으면 이제 약간 사형 선고 받은 느낌이라 무서워. 아, 어떡해, 거의 다 와.
그거
아, 언니 돌아가자.
너 네 시간 운전 다시 괜찮겠어?
아니야.
너 이대로 돌아가면
언니 저게 드라켄이잖아.
눈, 코큰 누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양갱아 앞에 봐. 재밌겠다.
언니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괜찮아, 언니가 있잖아.
언니 같이 안 타줄 거잖아. 어? 뭔가 다친 것 같지 않아 오늘?
엥? 여기는 뮤지엄인데?
아.
파이톤은 뭔데? 그게 놀이기구야? 이 정도는 돼야지 놀이기구지, 여러분들.
독수리 독. 와 잠시만, 저게 진짜야?
이거 보세요. 와, 지렸다, 지렸어.
와 잠깐만, 나 너무 무서운데 지금?
어, 어머! 드라켄 올라간다! 보여? 사람들 올라가고 있어, 드라켄. 둘, 하나, 고! 와, 진짜 수직이다.
으. 뭘까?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웃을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Let's go, party. 어, 그러니까 나도 타고 싶은데, 아니, 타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제가 롤러코스터 한번 타면은 몸이 아파. 나?
진짜 여기까지 와서 같이 안 타면 양심 없는 하여자.
아니, 같이 안 타는 게 일부러 안 타는 게 아니에요. 진심으로. 양갱이 타고 그 다음에 나 타도 돼. 아니, 양갱이 타는 장면을 찍어야지. 이건 무조건 영상각이죠. 그
오늘 파이톤 안 해요? 파이톤 안 한대.
그래? 그럼 드라켄 타야겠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잖아. 아니 그래가지고 제 생각인데 여기 있는 그 드라켄 말고 비슷한 거 하나 탈게요. 그러면 그걸로 협의보자. 나 못해. 살려줘 얘들아. 난 드라켄은 못합니다. 진짜로 진짜로. 뭐 비슷한 거 탈만한 거 없어?
서브, 서브마린 스플래시?
썸벌 아 서브마린 스플래시 이게 뭐야?
후룸라이드 같은 건가 본데? 저거 타면 되겠네. 저 족밥들 타는 거잖아, 저거.
와 이, 저게 무슨 족밥이 타는 거야 언니.
아니, 이거 족밥들 타는 거야. 우비 사야 된다고?
아
우비 사면 되지. 야, 너가 여기서 지금 탈 수 있는 거 저 족밥 놀이기구밖에 없어.
보자. 그러면은 파, 파이톤 말고 썸머린 스플래시인가 뭔가 탈게요. 이거 내가 파이톤 못하는 거는 솔직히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럼 이렇게 다시 협의보자. 이거 썸머 스플래시 타고 발키리 타고 이렇게 가자.
눈, 코큰 누나님 별풍선 열 개 감.
인정해줄 거야? 알겠어. 이걸로 인정해준대.
응.
알았어. 나 그럼 오늘 죽을게. 무서워. 소리 들리죠? 얼마나 재미나면 이러고 있다.
여름휴가 나온 크리스마스 요정들 같네요.
감사합니다, 요정이라고 해주셔서. 여기, 여기, 맞지? 어. 요 바로 여기 부스 있거든? 양갱이 올라갔어요. 떨어지다!
와, 미쳤다 이거 물. 밤양갱! 양갱아! 양갱아! 도전 안 했어! 여기 아프리카 국룰이야. 아, 근데 너무 이거 고문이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너무 고문이다. 물이 너무 많이 그거 된다. 솔직히 무서운 거 하나도 없다.
우리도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인정?
<laughs> 안 괜찮아.
그래 두목 스프라이트 광고 모델 같아 지금.
지랄마.
뭐예요? 이거 회전목마지 이게. 드라켄. 이거 회전목마야 아니야? 이거 회전목마죠. 양갱이 잘 가.
보자.
양갱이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자동차가 훨씬 빨라요. 양갱아, 회전목마 재밌었어?
뭐? 가자.
환자분 이름이 뭐예요? 여기 어딘지 아시겠어요?
여기가 어디죠? 저 이제 뭐 할 거냐면 두 번째 미션을 하러 왔어요. 그거 빨리 후다닥 끝내고 밥 먹으러 갈 거거든요. 외식한 곳에서 빨리 애교 끝내버리고 가겠습니다. 어씨.
어머, 오, 야야야, 옷 떨어지는 소리가 왜 이렇게 나는 거야?
어.
너 뭐해?
아니 뭐.
양갱아, 조회수 썸네일 잘 나오는 걸로 뽑아야 돼. 무조건이야. 유튜버 밤양갱이다.
도전! 하겠습니다.
유튜버다 유튜버.
하지 마라. 사랑과 정의의 magical princess. 귀엽고 깜찍한 마법소녀 어둠을 부활시켜주겠어.
유튜버다.
자, 간다. Pretty pretty million power. 어때? 나에게 푹 빠졌니? 여기까지거든요. 너무 족같으니까 빨리 그만둘래요.
사장님 커피 사드리고 홍보됩니다.
유튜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유튜버 밤양갱이다. 유튜버 밤양갱이다. 양갱아, 지금 썸네일 좋아. 지금 시청자 몰리고 있어.
그만할래요. 너무 수치스러워. 기분이 언짢아요.
양갱아, 우리 저기 한 바퀴 돌고 오자.
오빠, 아 오빠.
오빠, <laughs> 내가 왜 네 오빠야, 이 새끼야.
언니 밥 먹어야 될 것 같아. 배고파.
가자.
아니 언니, 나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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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일로 와. 이게 추격전이다. 해츄. 근데 저 지금 살짝 눈깔 돌아 있어서 입고 통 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천 개만 쏴주시면
같이 다니는 난.
저 이 옷 입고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그거예요. 천 개를 한꺼번에 쏘셔야 돼요.
그래도 천 개 채워주셨어? 그래, 한번 내가.
아니야, 언니, 아니야, 아니야. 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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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같이 다녀야지, 너. 아니, 언니가 너 여기까지 왔는데 방송 도와줘야지. 나, 나 그렇게 못해.
언니!
그렇게 나약하게 둘 수 없어.
우리 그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
아니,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우리 얼마 안 남았어. 우리 곧 서른 되잖아? 너 이렇게 하고 싶어도 하, 한다고 해도 아무도 안 시켜줘, 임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친 사람이에요. <laughs> 미친, 미친 사람이에요. 진짜 미친 사람. 화면 전환 뿅! 그 저는 벌칙이 아니라 미션인 거고, 그리고 어, 우리 모두 이렇게까지 <laughs> 원하지 않았어요. 제가 오늘 언니 맛있는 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제가 알뜰히 모셔야죠. 저희 정말 가보겠습니다.
저 이제 진짜 가볼게요.
안녕!
안녕!